매주 내 상태를 체크하고 건강을 진단하는 시간, 티비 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오늘의 엠씨 소영입니다. 어, 요즘에 이렇게 기침을 하면 굉장히 민폐가 되는 그런 시, 세상이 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관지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요. 오늘 기관지에 대해서 얘기해볼 유태선 선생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태선 선생님, 나와주세요. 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방금 기침을 하고 막 가래에 대해서 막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기분이 어떠셨나요?
어, 기분이요? 아, <laughs> 아, 네.
네. 네.
아, 굉장히 음, 답답하고, 네.
그쵸? 아, 뭔가 옆에 있기 싫고 막, <laughs> 막 이렇게 하면은 근 더러웠다고요?
어. 아, 가서 뵙기 싫고. 네, 더러웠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요즘에 정말 이게 기침도 이렇게 손을 막지 않고 하면 정말 예의에 어긋나는 그런 시대가 왔잖아요.
네. 아,
아, 근데 이렇게 해서 오늘의 주제가 바로 기관지 확장증입니다. 기관지 확장증, 이거 정말 처음 듣는 단어거든요.
아, 네.
약간 기관지와 어떤 연관이 있는 질병일까요?
일단 기관지에 대해서 아, 음, <laughs> 아니, 아니, 아, 네.
가래가 많이 쌓이신 거죠? 일부러 만들어 오신 겁니까? <laughs> 아닙니까?
아, 목이 좀 해가지고.
아, 네.
예, 기관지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기관지는 일단 우리가 숨을 쉬게 되면은 공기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돼서 새 기관지, 그러니까 바깥쪽 기관지, 하부 기관지로 갈수록 점점 고 좁아지는 그런 구조를 띠고 있고, 그리고 요 폐포라고 하는 허파꽈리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교환이 이제 이루어지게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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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혈액에서, 아니, 혈액과 맞닿아 가지고요.
그쵸?
그래서 이런 그 기관지도, 이 기관지는 일종의 어, 폐포로 들어가는 길인데, 이런 길이 어, 그 탄력성, 중간에 기관지가 탄력성을 잃어서 중간에 넓어지고, 그리고 그 벽도 두꺼워지는 그런 질환을 얘기를 합니다.
아, 그렇군요. 선생님, 그런데요. 그 약간 기관지 확장증이라 하면은 약간 기관지가 확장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산소가 좀 더 많이 들어가게 되니까 오히려 좋은 게 아닐까요?
음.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일단은 기관지가 탄력성을 잃게 되면은 어, 가래를 일단 잘 못 뱉게 됩니다.
네. 네.
그러면은 가래는 일종의 좀 더럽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그쪽에 염, 어, 염증에 염, 어, 균이나 바이러스가 들어가서 그쪽에 생착을 해서 이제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재료가 되기 때문에 잘 뱉어줘야 되는데 탄력성이 잃으니까 잘 뱉지 못하고 그게 기관지 안쪽에 고이게 되는 거죠.
네. 그쵸. 음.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바로바로 이렇게 배출을 해줘야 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악순환이 생기는 겁니다.
어, 이런 나쁜 바이러스들 아니겠습니까?
네.
이런 바이러스와 담을 쌓고 있긴 하지만요. 알아야 또 저희가 이 바이러스를 물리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약간 기관지를 공격하는 이런 바이러스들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일단 뭐 헤모플러스, 어, 헤모필러스 인플루엔자, 그리고 헤모필러스 인플루엔자 뭐 이런 균도 있고요.
네? 헤모플 뭐시기요? 헤모플러스 인플루엔자.
네, 막 뭐 결핵도 있고, 그리고 폐렴구균, 뭐 사슬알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네네네네. 오, 네. 아, 아, 정말 또 어려운 단어에 나쁜 바이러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어렵죠. 네.
약간 그러면 이름만 들어도 너무 무시무시한 그런 단어들인데 기관지 확장증은 그럼 어떤 경우에 노출되기가 쉬운 걸까요?
일단은 어린 시절에 뭐 기, 그, 어, 폐에, 어, 폐의 구조적인 변형을 좀 일으킬 수 있는 질환에 걸렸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데, 결핵뿐만 아니라 홍역, 뭐 백일해, 뭐 그리고 폐렴을 심하게 앓았다든지 이런 분들이 대표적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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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런 배, 가, 가래를 배출하는 능력이, 어, 그 저하가 되면은 더 악화될 수 있고, 요즘에는 또 대기 오염이나 혹시나 이제 성인이 되면서 흡연을 한다든지, 어, 이런, 그리고 뭐 일하는 환경이나 환경적인 측면에서 뭐 먼지가 굉장히 많다든지, 어, 이게 반복적인 흡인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노출되게 되면은 그러면은 더 잘 생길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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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흔한 증상으로는 기침이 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 기침을 한다 그러면 이게 약간 대표적인 증상인 거죠?
음, 네. 어, 기침과 가래, 그리고, 어, 기침과 가래, 그리고 잘 배출하지 못하기 때문에 호흡곤란도 생길 수 있고요. 심한 경우에는 가래에 피가 섞이는 객혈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어, 예.
음, 그래서, 어, 아무래도 흡연력이 있는데도 기침 가래가 있고 반복해서 나타난다면은 그러면은 기관지 확장증을 의심해 볼 수가 있죠.
그럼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나서 병원에 찾아갔어요.
네.
그러면은 만약에 가서 제일 먼저 하는 그런 그 이런 증상 알아보는 방법이 뭐 폐씨티를 찍는다든지 아니면은 폐 엑스레이 이런 거를 우선 찍어보는 게 맞는 걸까요?
어, 엑스레이로는 검출이 잘 되지는 않습니다.
음,
엑스레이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사물이 있으면은 빔을 땅 쏴서 벽에 비, 네, 벽에 비치는 그림자를 보는 건데, 그걸로는 기관지 확장증을 진단하기는 어렵고, 사물 자체를 볼 수 있는, 어, 고해상도 씨티가 진단에 가장 좋은 장비가 되겠습니다.
네. 빔을 땅 싸서. 네. <laughs> 네. 아, 네. 네. 아, 씨티가 오히려 조금 더 자세히 보기에 좋은 거군요.
그렇죠.
그럼 진찰을 해보시면 어떤 경우가 있었나요?
네.
뭐 기관지가 눈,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하는 그런 눈에 띄는 증상들이 음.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청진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 가래가 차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거기에, 어, 공기가 들어가게 되는데, 그러면은 거품 소리가 일단 나게 되고요.
거품 소리라 하면 어떤 소리가 나는 걸까요?
보글보글 소리가 나는 거죠.
오, 정말요?
그럼요. 청진을 했을 때 청진기로 보글보글 거리는 소리가 들리고, 그리고 기관지가 확장이 될 때 주변에 작은 기관지나 폐포들을 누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면은 정상적인 기관지도 좁아지지 않습니까?
네. 아, 네. 네. 그쵸? 네.
그러면은 좁아지게 되면은 휘파람 소리가 들리기도 하고요.
네?
네.
이 안에서 아무것도 안 내는데 휘파람 소리가 들립니까?
그렇죠. 휙휙 거리는 소리가 들리기도 하죠.
그러면은 보글보글보글 휙휙휙 보글보글보글 휙휙휙 이런 소리가 납니까?
그렇죠. 근데 대개는 소리가 작아서 청진을 했을 때 대개는 들리고, 심한 경우에는 뭐 심한 경우에는 그냥 일상생활 하시다가도 들리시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
치료 방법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더욱 악화되지 않도록 약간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치료 방법이 있을까요?
음. 기관지 확장증의 치료는 결국에는 가래 배출입니다.
아,
가래 배, 고여있는 가래 배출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 최대한 배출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음, 네.
근데 세균 감염이나, 세균 감염이 이제 되면은 항생제나 뭐 바이러스 감염이 되면 항바이러스제를 사용을 해서 감염 후유증을 최대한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고, 뭐 결핵 같은 특수한 질환이나 이런 것들이 걸리게 되면 결핵약도 사용도 필요하고 그렇습니다.
네. 아, 그리고 또 궁금한 건 이렇게 적절한 시기에 약간 초기 증상이 발견이 되어서 약만 잘 사용한다면 확장된 기관지의 본래 모습으로 돌아갈 수도 있을까요?
네. 어, 아쉽게도 그 늘어난 기관지는 어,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네.
결국에는 탄력성을 잃게 되는 거는 어, 비가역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합병증이나 이런 것들 치료할 수는 있겠지만은 어, 이게 그 회복이 되지는 쉽지 않기 때문에 어, 그 주의와 관심이 필요합니다.
네. 네. 아, 그렇다면 혹시 약을 복용한다면 뭔가 치료가 되긴 할까요?
약을 먹으면은 어, 그 합병증을 예방을, 폐렴이나 뭐 기관지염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합병증을 예방을 할 수는 있겠지만, 합병증을 치료하거나 예방할 수 있겠지만, 기관지 늘어난 한번 늘어난 기관지 자체는 아쉽게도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네. 아, 정말요?
그래서 평소 관심이 꼭 필요한 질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저기 완치가 되기 힘들다는 이야기 들으니까 마음이 정말 무겁습니다. 아, 그렇다면 기관지 확장증 환자에게 뭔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생활 속 습관이 있을까요?
음. 일단 감염병 등이 어 이제 유행을 할 때 신경을 써서 예방에 주의를 해야 될 텐데요.
네네.
그러기 위해서는 예방접종이 필요하고, 나이, 부시, 나이 드신 분들은 조기 진단하면서 항생제를 복용하면서 예후를 지켜봐야 되고요.
네.
당연한 것이지만은 금연은 필수적이고, 그리고 요즘 같은 시기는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모두 철저히 그래도 이제 관리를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한 점이겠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요, 질병과 관련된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기관지 확장증! 이것을 둘러싼 진실 혹은 거짓!
이 시간이 제일 다들 힘들어하는 시간이신데요. 제가 질문하는 거에 바로바로 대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지 확장증 환자에게 운동은 무리가 된다. 진실 혹은 거짓?
네, 거짓입니다.
무리가 되지 않습니까?
네, 어, 확장증이 있을 때 운동은 오히려 필수적입니다.
아, 네.
왜냐하면은 가래 배출이나 호흡을 할 때 우리가 숨을 쉬게 되면은 폐가 혼자 움직이진 않거든요.
음, 그쵸.
폐는 근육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폐를 넓혀주거나 수축을 시켜주거나 이런 거는 결국에는 호흡근이 그런 것들을 하는 거거든요.
아, 네.
그래서 운동을 하게 되면은 호흡근의 발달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러면은 숨 쉬는 거나 가래 배출에 더 도움이 되죠.
네.
그래서 적당한 선에서의 운동은 굉장히 필수적입니다.
오, 운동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네요.
네,
어, 그렇다면 두 번째 문제 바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세먼지나 황사가 많은 날 가급적으로 외출을 자제하라. 이것은 진실 혹은 거짓?
진실입니다.
아, 근데 요거는 저도 살짝 예상하긴 했습니다.
그럼요. 어, <laughs> 아, 네.
미세먼지 많고 황사 많은 날은 집에 있어야 되는 거죠. 마스크를 쓰고.
네, 맞습니다. 네.
아, 약간 좀 당연한 결과였는데, 아, 너무 쉬웠어요.
그런, 네, 그런 상태에서 나가시는 분은 없겠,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쵸. 네.
마스크 꼭 잘 쓰시고, 그리고 야외 활동이, 어, 꼭 가급적으로 꼭 피하시는 게 좋고요.
네. 네.
꼭 나가시, 나가셔야 되겠다면은 그러면 마스크는 꼭 착용하시고, 나가서도 손 잘 씻으시고, 네, 그렇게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 오, 당연한 얘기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아, 자, 그리고 세 번째 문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렇다면요, 물을 많이 마시는 게 혹시 또 도움이 된다? 이것은 진실 혹은 거짓?
진실입니다.
아, 네.
일단, 어, 마른 기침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피, 그 기관지의 건조함 자체가 기침 반사를 더 자극시킬 수 있고 그냥 기침을 더 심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수분, 적당한 수분 보충은 당연히 기관지의 습도를 올려주고 그, 그에 따라서 기관지 자극 증상을 완화시키기 때문에 기침 자체도, 어, 어, 기침 자체도 어, 좀 어느 정도 완화를 좀 시켜주고, 힘, 그 완화를 시켜주고, 가래나 이런 것들도 약간 묽게 잘 뱉을 수 있게 변화도 시켜주기 때문에, 어, 수분 보충은 필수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쵸. 오, 오. 와, 이거는 정말 진짜 물을 많이 마셔야겠네요. 약간 기관지 확장증이 있으신 분들은 가래를 조금 더 유연하기 위해서는 물을 정말 많이 마셔야 한다.
네. 네. 단 그 심장질환이나 콩팥질환이 심각하신 분들은 수분 섭취에는 좀 제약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좀 주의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아, 약간 정당선으로 자기 본인의 이제 몸의 건강 상태에 맞춰서 물을 많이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기관지 확장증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환자분들에게 이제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기침이 이, 삼 년 정도 길게 하시거나 뭐 가래가 동반되신다면은 꼭 병원 진료를 통해서 진료를 바-, 어, 진단을 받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정기검진이나 이런 것들을 하실 때, 어, 추가적으로 폐기능 검사라든지 아니면은 약간 씨티나 이런 것들을 같이 해주시면은 진단에 더 정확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저희는요, 하루에 일만 번의 호흡과 팔천 리터의 공기를 흡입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희 오늘 배운 유익한 방송 내용으로요, 앞으로 이런 질환들이 더 이상 나타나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는 날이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티비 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건강지킴이 소영이와 <laughs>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선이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하트 건강하세요.